<laughs> 눈을 부여잡고 있는 닌니 선수. 간이 점점 눈이 감겨.
간니닌니 다이어리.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때 우리 간니닌니는 과연 뭘 했을까요? 순이 순이 집순이 간니닌니 집콕만 했지만 세상 바쁘게 지낸 2주 동안의 기록을 모아 모아 봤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2주일 동안의 숨겨진 기록 공개합니다. 뜨등. 개학을 했지만 학교 구경도 못해보고 2학기가 시작됐습니다. 1학기 때와 온라인 수업이 조금 바뀐 게 있다면 9시 정각에 담임선생님 그리고 같은 반 친구 모두가 함께 온라인 줌으로 조회 겸 수업을 간단히 하고 온라인 수업으로 이어지는 게 달라진 점입니다. 중딩 간니도 핸드폰으로 숙제 범위 체크하고 있습니다. 숙제하다가 게임도 잠시 해주는 센스! 또 다른 어느 날 할머니 드린다고 호박스프를 직접 만든다고 하네요. 닥터로 땡의 호박스프 레시피로 해보는데요. 과연 맛있을까요? 이렇게 호박그릇도 만들어놨어요. 삶아서 으깬 단호박에 두유를 붓고 우유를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믹서기에 잘 곱게 갈아주고 불에 올려서 후추, 소금, 올리고당, 생크림 넣고 약불에 끓여줍니다. 진짜 대박! 엄청 대박! 진짜 닥터로땡에서 먹는 단호박 스프랑 완전 똑같아요. 아니, 더 맛있어요. <laughs>
아니, 입맛은 아니야? 엄마 아빠는 너무 맛있는데.
이건 어른 입맛이야.
이날은 또 언제던가.
열심히 수술해주세요.
간니닌니가 베개 싸움한다며 실컷 쿠션과 베개로 가지고 놀다가 아 글쎄 쿠션 배가 토독 하고 터진 게 아니겠어요?
닌니는 수술 중!
처음으로 바느질해보는 닌니.
소미가 물다가 여기도 이렇게 됐어.
소미 최애 친구 상어 인형도 잘 꼬매줍니다. 착해요. 이건 또 언제인가? 쏨! 침대 위에 올라가면 안 돼요. 침대 위에 쉬야 하려고? 안 돼, 이 녀석아. 어쭈, 자리 깔고 누웠어? 소미도 언니들이 집에 하루 왼종일 있으니까 너무 좋은가 봐요. 사실 하루 종일이 아니죠? 지금 집 밖을 안 나간 게 며칠째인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니까요. 이 귀염둥이들 침대에서 나와라. 어우야, 그렇게 둘이 귀엽게 누워있으면 어쩔! 치카치카도 참 야무지게 귀엽게 하는 닌니입니다. 자매지만 씻는 방법도 참 가지가지예요.
또 다른 날. 식탁에 앉아 뭔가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간니닌니. 그렇죠. 피자였습니다. 먹을 거였어요. 피자 너무나 좋아하죠. 오랜만에 집 앞에 있는 피자집 대신 배달의 땡땡 통해서 멀리서 시켜봤어요. 그런데 에러 에러. 너무 매운 데다가 맛이 피자는 뭐 좀 맛있었어요. 피자 귀신들.
아빠! 이리 와봐. 빅뉴스, 빅뉴스. 호박 피었어. 아, 나 이렇게 진짜 필 줄은 몰랐어. 제가 이거 호박 스프 만들 때 여기다가 남은 호박씨 여기다가 심었거든요. 근데 진짜 피었어요.
우와 우와.
이제 이게 이렇게 자라가지고 여기로 오는 거 아니야? 제가 맛을 보여드릴게요. 요거 한번 꺼내볼게요. 짜잔.
럴수럴수 이럴수.
왜 그대로 있는데?
없어졌지?
오, 감쪽 같아. 브라보. 쿨럭.
이거 요술봉 안에 하얗죠? 불투명하죠? 이거를 안에다가 넣으면 짜잔.
아이쿠 신기해라. 아우 놀라워라. 닌니 마술사님 최고.
짜잔, 닌니 마십시오. 끝!
어때?
맛있다.
맛있어?
피자 귀신에 이어 라면 귀신인 간니닌니. 라면도 틈틈이 챙겨 먹습니다. 가족들과 보드게임도 잊지 않아요. 이렇게 매일 집에만 있으니 새로운 아이템을 마구마구 찾아내는 닌니.
응.
다 땅을 살 거야.
나 이거 엄청 잘해.
닌니야 살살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예.
어, 예. 오!
1, 2, 3, 4, 9, 8, 8.
타이트. 뭔데?
나는 랜드마크를 살게요. 내가 사는 거는 10만인데 엄마가 만약에 내 땅에 들어오잖아요.
응.
45만.
<gasps> 너무 비싸.
10만. 하나, 둘, 셋, 넷. 1만 5개.
지금 돈 자랑하는 거예요?
30.
17개.
오, 화이팅 이겼어. 축하합니다.
엄마를 도와 콩나물도 다듬는 착한 효녀 등장이요. 콩나물 해장국을 끓일 건데요. 닌니는 이렇게 엄마를 잘 도와줍니다. 간니는 뭐 했냐고요? 해장국을 잘 먹어줘요. <laughs>
근데 가은이는 웃어도 눈이 감기는데 어떡해?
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눈을 부여잡고 있는 닌니 선수. 가은이 점점 눈이 감기는. <laughs>
근데 나 이건 봐주면 안 돼? 나는 웃을 때 눈이 감긴단
3선,
그것이 눈웃음, 그건
말이야.
2승 1패 스타트.
눈웃음이야.
저녁밥을 먹자마자 이 녀석들 눈싸움 게임을 하고 있어요.
어? 어?
눈을 감은 겁니까 만 겁니까 지금?
나 눈웃음이라고 하면 나는 리한이는 웃어도 되는데 왜 난 웃으면 안 돼?
눈 뜨겠다, 눈 뜨겠다. 감았어.
리한이는 웃으면 안 되는데 왜 난 웃으면 안 되냐고.
잖아. 졌어.
<laughs>
딩동댕동.
소미 산책은 어떻게든 시켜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없는 야심한 밤에 마스크 단단히 하고 집 앞 산책을 나왔습니다. 아빠랑 닌니가 소미 산책을 시키는데요. 아 글쎄 엄마가 쓰레기 버리고 다시 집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완전 망부석이 되어버렸어요. 아무리 안고 가고 달래봐도 소용없어요. 그 좋아하는 산책을 마다하고 그냥 바닥에 앉아버린 쏨! 산책 많이 못하고 다시 집으로 고고싱! 우리 솜이 산책보다 엄마가 좋아? 2주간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트 뿅뿅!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